땅속나라 도둑괴물 이야기 시작하겠습니다. 옛날에 어떤 총각이 예쁜 처녀에게 장가를 들었어요. 막 혼례를 치르고 돌아오는 길이었지요. 갑자기 주위가 컴컴해지고 돌개바람이 일었어요.
<laughs> 내 색시는 내가 데려가겠다.
어디선가 끔찍하게 생긴 괴물이 나타나더니 예쁜 색시를 낚아채어 달아나 버렸어요. 신랑은 도둑 괴물의 발자국을 따라 색시를 찾아 나섰어요. 그런데 가다 보니 괴물한테 가족을 잃은 사람이 신랑 말고도 여럿 있었어요. 돌장이는 아내를 잃고 나무꾼은 딸을 잃고 고리장이는 누이 동생을 잃었다지 뭐예요. 네 사람은 잃어버린 가족을 찾아 함께 길을 떠나기로 했어요. 네 사람은 괴물의 발자국을 따라 수많은 고개를 넘어갔어요. 발자국은 깊고 깊은 산속으로 이어졌죠. 커다란 바위 앞에 이르렀을 때 발자국이 뚝 끊어졌어요.
바위 밑에 숨었나? 이 큰 바위를 어떻게 한담?
네 사람은 우왕좌왕하며 바위만 쳐다보았어요.
내가 한번 해보겠소.
돌장이가 뾰족한 정과 망치로 바위를 쪼았어요. 사흘 밤낮을 그리했더니 바위가 쩍 갈라지고 땅속으로 이어진 굴이 보였어요.
아래로 내려가 봅시다.
나무꾼은 칡 줄기를 걷어다가 꼬박 사흘 밤낮을 꼬아 긴 동아줄을 만들었어요. 고리장이는 버들가지를 꺾어다가 사흘 밤낮을 엮어 큼지막한 바구니를 만들었죠. 신랑은 바구니를 동아줄 끝에 매달았어요. 돌장이가 먼저 바구니를 타고 내려갔어요. 그런데 굴이 어찌나 깊고 컴컴한지 조금 내려가다가 무서워서 되돌아오고 말았어요. 나무꾼과 고리장이도 마찬가지였죠. 이제 신랑의 차례였어요.
내가 반드시 사람들을 찾아올 테니 여기서 기다리시오. 신랑은 세 사람에게 단단히 이르고는 훌쩍 바구니에 올라탔어요. 바구니는 땅속으로 한참을 내려갔답니다. 아래로 내려갈수록 주변은 점점 밝아졌어요. 마침내 바구니가 바닥에 툭 닿았죠. 이런, 땅속에 이런 마을이 있다니. 마을에는 으리으리한 기와집이 꽉꽉 들어차 있었어요. 신랑은 너무 놀라 입을 다물지 못했죠. 신랑은 조심스레 마을 안으로 들어갔어요. 그런데 자기 색시가 우물가에서 물을 깃고 있지 뭐예요. 색시가 신랑을 알아보고 한달음에 달려왔어요. 서방님, 여기까지 어떻게 오셨어요? 당신을 구하려고 왔지요. 서방님, 저를 구하려면 도둑 괴물을 물리쳐야 합니다. 지금은 괴물이 도둑질을 나가 석 달 뒤에 나올 것이니 그동안 괴물과 싸울 힘을 기르십시오. 색시는 신랑을 뒷산 동굴로 데리고 갔어요. 서방님, 괴물은 저 바위들을 공깃돌처럼 다룹니다. 신랑이 바위덩이를 들어보니 꿈쩍도 하지 않았어요. 색시는 매일 신랑에게 산삼 달인 물을 먹였어요. 사흘 뒤 신랑이 힘을 쓰자 바위가 들썩들썩 거렸어요. 열흘 뒤에는 무릎까지 올라오고 보름 뒤에는 머리 위로 바위를 번쩍 들어올릴 수 있었죠. 한 달이 지나자 신랑도 괴물처럼 바위 덩어리를 공깃돌 다루듯이 다룰 수 있게 되었어요. 이번에는 색시가 30층 돌탑을 가리키며 말했죠. 서방님, 괴물은 저 돌탑을 한 번에 뛰어넘어요. 신랑이 뛰어넘어 보니 어림도 없었어요. 신랑은 매일 산삼 달인 물을 먹으며 돌탑을 뛰어넘는 연습을 했어요. 한 달이 지나자 30층 돌탑을 훌쩍 넘을 수 있게 되었지요. 서방님, 괴물과 싸우려면 저 무쇠칼을 마음대로 쓸 수 있어야 합니다. 처음 무쇠칼을 들어보니 팔다리가 후들후들 말을 듣지 않았어요. 또 매일 산삼 달인 물을 먹고 한 달을 꼬박 휘두르자 마침내 무쇠칼도 마음대로 쓸 수 있게 되었답니다.
신랑이 땅속 나라에 온 지 석 달이 지났어요. 구르릉 땅이 흔들리고 우르릉 천둥이 치더니 무시무시하게 생긴 도둑괴물이 나타났어요.
너는 웬 놈이냐?
내 색시를 찾으러 왔다. 신랑은 무쇠칼을 들고 괴물에게 달려들었어요. 번개 같은 칼 놀림에 괴물의 머리가 툭 떨어졌죠. 그런데 잘려나간 머리가 도로 목에 찰싹 달라붙었어요. 팔, 다리, 머리 할 것 없이 베어내면 다시 붙으니 이 일을 어찌해야 할까요? 보다 못한 색시가 꾀를 한 가지 냈어요. 색시는 아궁이로 달려가 치마폭 가득 재를 담아왔어요. 신랑이 다시 괴물의 머리를 베자 색시가 가져온 재를 얼른 괴물의 머리에 뿌렸어요.
예이, 맛 좀 봐라.
재를 잔뜩 뒤집어 쓴 머리는 다시 붙지 못했어요. 괴물의 몸뚱이도 더는 버티지 못하고 쿵 소리를 내며 쓰러졌답니다. 신랑은 색시와 함께 괴물의 집으로 갔어요. 그곳에는 돌장이의 아내와 나무꾼의 딸, 고리장이의 노이 동생이 있었어요. 곳간에는 그동안 괴물이 훔쳐온 보물들이 가득했죠. 신랑은 구해낸 사람들과 보물을 모두 바구니에 실어 위로 올려보냈어요. 이제 밑에는 신랑과 색시만 남았어요. 그런데 바구니가 내려오지 않는 거예요. 땅 위에 있던 사람들이 보물을 차지할 욕심에 그냥 가버린 거죠. 신랑과 색시는 할 수 없이 마을로 되돌아갔어요. 둘은 땅속 나라를 헤매다 한 노인을 만났어요. 어르신, 땅 위로 나갈 수 있는 방법을 아십니까? 신랑이 묻자 노인이 손뼉을 탁탁 쳤어요. 그랬더니 두루미 한 마리가 날아와 가만히 앉는 거예요.
이 두루미를 타고 가시게.
신랑과 색시는 두루미를 타고 훨훨 날아올라 무사히 땅속 나라를 빠져나올 수 있었답니다. 그 후로 용감한 신랑과 지혜로운 색시는 서로를 아끼며 오래오래 행복하게 살았답니다.